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포스코에서는 창사 이래 처음으로 산별 노조인 금속노조가 출범했지만 노조 탄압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노조 출범 일 년 만에 위원장을 포함해 세 명이 해고되는 등 노조 간부 스물한 명이 대부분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구월 포스코에서 오십 년 역사상 처음으로 민주노총 금속노조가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노조 출범 석 달 만인 지난해 말 위원장을 포함해 세 명을 해고하는 등 노조 간부 다섯 명을 중징계했습니다. 노조가 이른바 노조 파괴 기획 문건을 확보해 공개하는 과정에서 회사 문건을 강제로 빼앗고 폭력을 썼다는 게 징계 이유입니다. 하지만 노조 측은 회사가 부당노동 행위를 모의하다 들통이 나자 사소한 마찰을 부각시켜 사건의 본질을 흐리고 노조 탄압의 빌미로 삼고 있다고 맞섰습니다. 이후 넉 달 뒤 회사는 다시 노조 간부 네 명을 잇따라 중징계했는데 이번엔 집회 중에 욕설을 했다거나 산재 내용을 유족에게 제공했다는 등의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부당노동행위의 정황이 드러난 보직 간부의 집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다는 이유로 노조 간부 열두 명에 대해 무더기로 정직과 감봉 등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실제로 부당노동 행위를 하였고 부당노동 행위를 당한 당사자의 진술서를 토대로 저희가 집 앞 일 인 시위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직장 내 갑질, 어, 괴롭힘 어, 혐의로 중징계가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노조는 회사 보직 간부들이 금속노조 탈퇴를 종용한 정황이 드러났는데도 노동당국의 수사가 미진해 법이 보장한 일 인 시위를 벌였다며 회사 측의 무더기 징계는 노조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회사는 지난 오월 중앙노동위원회가 부당노동행위로 판정한 보직 간부에 대해선 아무런 징계도 하지 않고 있다며 이번 징계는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 보복성 징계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노조 파괴 문건 사건의 징계와 관련해 지난주 중앙노동위원회가 삼 주간의 화해 조정을 권고했지만 포스코 최정호 회장은 무더기 징계로 오히려 갈등을 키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포스코 지회 설립 이후, 어, 끊임없이 중징계를, 중징계 및 인사보복 조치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십일 명이 중징계 처분을 받았고요. 또 한 분이 추가 징계를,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스코 측은 일 인 시위 징계건은 특정 보직 간부를 모욕하는 문구가 적힌 피켓을 들고 지속적으로 괴롭혀 사규에 따라 처리한 사항으로 노조 탄압의 의도는 없으며 중앙노동위원회의 화해 중재는 결과가 나오기까지 별도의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